아, 여기는 이제 봉선화 사 구간 꽃길 구간입니다. 아, 이 구간은 남양주 시인협회 수호천사 구간으로 정했습니다. 선생님, 여기가 봉선화가 남양주 시인협회 수호천사 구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오늘 꼭 가서 봉선화에 대한 시를 한 편씩 써주세요.
봉숭아. 우리 아이들 이거 봉숭아 물들여 줄 거예요.
어, 좋지. 예.
이거 뭐 좀 갖고 가서.
어, 봉선화가 맞아? 봉숭아가 맞아요?
봉숭아가 맞지 않은가?
예? 봉선화가 맞아?
우리는 봉숭아라고 다 쓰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확한 거는 없어요.
봉숭아 꽃길 갖고 오고 있습니다. 예. 꽃길. 봉선화 꽃길. 예. 이게 무슨 꽃인지 아세요?
네?
이 꽃이 무슨 꽃인지 아세요?
몰라요.
음. 물들이는 거, 손에 물들이는 거.
나 여기 딸, 딸내 집 와갖고.
손에, 아, 그랬어요. 어, 여름에도 오세요. 이렇게 보면 꽃이 이렇게 이쁘, 이쁘게 피거든요. 저기 꽃들이. 저기 핀 게 다른 자리.
아, 여기, 여기 사람 그, 여기 날마다 많이.
아, 그래요? 어, 그러시구나. 음. 자, 이, 이 사진에 있는 이 자리야.
이거는 꽃 저기 해야 되겠다.
봐봐. 이 자리에서 사진 찍은 거야. 요게, 요, 요 꽃이 이 꽃입니다. 해바라기.
이거 너무 많이 뭉쳐있네, 이거.
이거 뽑아요. 섞어줘야 된다니까. 예, 섞어주시면 됩니다.
섞어줘야 되네.
예.
어, 우리 저 배관 가져가야 되겠네.
좀. 어, 어, 좀 백암도 일부 갖고 가.
응.
예, 내일 좀 심게. 내일은 우리 곰돌이 백암 가거든. 백암에, 예.
널리 널리 꽃씨를 뿌리듯이.
응.
가가. 아, 우리 곰돌이 촌장님 바쁜데도 이렇게 또 오셨네요.
아, 네.
아, 지금은, 예, 꿀이 어떤 꿀을 따고 있습니까?
아,
아니, 한꺼번에 다 하시지 말고.
자파합니다.
자파? 아니, 밤은 어떻게 돼 있어요?
네.
밤꿀은?
밤은 조금 있으면 나옵니다.
아, 밤꽃이 많이 탔던데?
아, 그거는, 그게 저야.
아, 지어 나오는 거야.
그게, 요렇게 져야.
아, 아, 그래 나오는군요. 우리 일반적으로는 밤꽃이 피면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우리 정미 회장님, 그렇죠?
아, 그거는,
그렇게 알고 있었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래요. 그 밤꽃이, 저, 아니, 그 피고
밤꽃이 안 펴도 꿀이 나와요?
아니.
지어야 된대요.
아.
그 지고 어떻게, 그 설명 좀 해주세요. 밤꽃.
그게, 그게 수꽃이에요, 수꽃.
수꽃.
어.
아, 수꽃이군요.
아, 우리가 보는 꽃이 수꽃이에요?
네.
음,
어. 거기에 이제 떨어지면서, 요렇게 이거 떨어지면서, 이게 암꽃이 딱 나와요, 거기서.
음. 아. 자, 꿀은
음.
동시에.
우리 정태구 착한 벌꿀을 이용해 주시고 사, 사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예.
거기서 이제 꽃이 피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한 번은 대본 연습해야 돼요. 잉?
아, 네.
한 번도 안, 안 하면 안 되죠.
네. 또 가을에 또 시작해야 되니까 우리가 또, 예.
어, 이거 근데 너무 많다. 왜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 여기에?
이 씨를 뿌려서 그래요.
음, 씨를 뿌려서 그렇죠. 예.
뭐, 자기들이 의지하면서.
알아다니까?
이, 근데 일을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아, 저 밥 매봤어요.
그죠?
<laughs>
어쩐지 차차 하는 게 틀려, 저쪽하고 또. 이야, 어?
예.
일에 대한 이력이 보입니다.
네.
막, 이 호기라는 것이 음악 소리 같아.
예. 예.
예, 어, 시인이 꽃밭을 가꾸면 소리도 틀립니다.
공들이가 하나 있어요.
이수연 선생님은 이거 저기 봉선화 물 많이 들어보셨어요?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는 안 들어보고요. 어렸을 때 좀 들어봤죠.
예.
그냥 살짝 올려놓기만 하면.
음. 집에는 여기 꽃밭이 있습니까? 혹시?
꽃밭이 있는데 집에 꽃밭은 잘 안 갖고요.
안 갖고요?
<laughs> 못 갖고 왔어요.
어, 어, 베란다에다 갖고요?
시간이 없고 뭐 이래.
마당에다 갖고요?
마당에 있죠.
마당에다.
마당을 못 가꾸고 있는 거죠. 그냥 마당이 방치되고 있어요.
음, 아, 많이 바꾸셔가지고, 예. 아주 튼실하죠?
예, 잘 자라네요.
모종들이. 예.
작년보다 흙이, 작년은 흙이 좀, 좀 겨울 비가 없어서.
훨씬 좋죠? 예. 예, 올해는 정말 돈 많이 들였어요, 여기. 비료도 너무 천연 퇴비도 좋은 것도 좋고, 예.
저는 이제 그만하죠.
어, 그거 좀 일부 뽑아서 거기 갖고 가라고.
그만? 아니, 여기 뽑아놨긴 잡초는 안 뽑았나?
갖고 와서 좀 그것도 심자고. 예? 시인 그쪽에. 한, 한 모통에다가.
어느 쪽에다 심으려고 그러니 뽑아요. 아니, 저기
아니, 그,
뭐야, 유아원에도 심고
아, 어깨, 나는 어깨 아파가지고.
그 유한도 심고, 그렇지.
그 어느 쪽 어깨가 진짜 지금 안 좋아.
여기 저기 꿀벌에도 심고.
음. 여기 있는 꽃들이 또 저기 정태구 고향까지 갔습니다.
음,
용인 백암까지 가가지고 심어졌고, 또 파주에 있는 임진강까지도 갔어요.
용인까지 갈 거예요? 아이고, 네.
전국 어디 어디 갔죠? 꽃모종이? 거기서?
수동만 해도 버거워 죽겠는데 까지도 가?
어? 우리 스티브 용인 통해서 강화도도 가고 또 어디 갔어요?
강화과장 가고.
한 네 군데, 다섯 군데 간 것 같던데 보니까. 아, 예.
임진강, 용인, 뭐.
아니, 이제 더 물리면, 모기에 물리면 안 되니까 여기서 정리하시고 다음에 또 하기로 하시죠, 찰리.
음. 어, 정리하고. 예.
네.
자, 우리 지금은 우리, 예, 정미애 우리 회장님, 남양주 시인협회 시인과 만났는데, 우리 남양주 시인협회 우리 회원들을 위해서 어, 꽃밭 가꾸기의 행사에 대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갑자기 이렇게 번개티처럼 모였는데 호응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어, 시인답게 아름다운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가을, 여름부터 늦가을까지 이 꽃을 볼 거고요.
아이고.
많은 시민들이 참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 시인협회도 보람을 느낄 것 같은데요.
피부가 엄청 섬세하네.
항상 고생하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기대됩니다. 예쁘게 꽃필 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상은 수동골에서 우리, 어, 시인협회 회원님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거는 어디로 갖고 갈
자, 비비비비비비비비비.